미선님께서 5,000일 동안 컴퓨터로 그림을 그리고 실제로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하셔가지고 700억을 받으셨거든요.
그럼 50억은 받아야죠. 자, 여러분들 안녕. 아, 인사 한번 해주세요.
네, 요원들 안녕. 전 2AM 조권입니다.
네, 요원님들, BTOB에서 은광입니다. 반갑습니다.
우리 두 사람은 최다 출연.
또 세 번째 출연이에요.
전 두 번째.
경력직들. 근데 내가 보기에는 조회수가 권이가 조금 더 많이 나왔던 것 같아.
살짝 밀렸다. 그때 좀 게임이어서 매니아틱했어요.
너 나의 롤 선생으로 나왔잖아.
네네네. 네네.
근데 너 혹시 그거니?
그게 뭐예요?
<laughs> 패작러니? 패작러니?
아이, 무슨 소리? 패작러를 아세요? 이거.
얘가 지금 근래 11연패 후에 1승하고 1패 총 13전 1승 12패를 기록.
아, 이게.
그 커피 사업과 코인과 주식을 투자해서 고락설 나고 있다고.
네네. 그것도 보셨어요? <laughs>
뭐가 잘 안 풀려, 은광아?
아, 요즘에 이렇게 운이 꽉꽉 막혔어요. 대운이.
권이도 사실 뭐 콘서트가 잘 되고 있긴 하지만 그러고 보니까 요번에 관객 들어와서 되게 좋았겠다.
네네. 저희 주말에 2AM 콘서트 성황리에 잘 마치고 지금 일본 콘서트도 계획하고 있고.
응. 오. 이제 조권이 회사에서 이제 조금 돈이 좀 되는 연기자로.
<laughs> 네, 저는 뭐 아직 한참 남았어요.
아, 유튜브 하지?
한참 멀었어요, 누나.
네가 올리는 것보다 퍼간 게 더 많이 나온다면서.
<laughs> 맞아, 맞아. 어떻게 하셨어요? 와, 팩폭이다, 진짜.
어쨌든 간에 권이도 그렇고 은광이도 그렇고 뭐가 좀 잘 안 풀리는 것 같아서 뭔가를 우리가 준비했지?
네. 저희는 출연페이 있어요?
이걸 알아야 돼. 오늘 내가 듣기로는 너희들 출연페이보다 오늘 이거를 찍고 가잖아.
네네.
니네 부자 될 수 있어.
아, 그래요?
아, 뭐야? 뭐길래?
응.
오늘은 서로 이제 그림을 그려줄 거예요. 서로의 초상화를.
갑자기 이거를 그려?
어?
네, 서로의 얼굴을 그려줌으로써 심리 테스트를 해볼 겁니다.
심리 테스트? 이걸 우리 심리를 알 수 있다고?
오!
우와!
와, 나 진짜 못 그리네. 큰일 났다.
난 진짜 못 그리는데?
둘 다 그리기가 쉽지 않은 얼굴이야. 은광이 하면 생각나는 게 뭐지?
보컬 게임?
저는 마이크, 은광이가 메인 보컬이고 노래도 잘하고.
나는 뭐 생각나? 미달이엄마?
미달이 엄마도 세죠.
그거는 레전드고.
잘 치고.
권이는 힐.
힐.
강아지, 저처럼 생긴 애들 키우거든요. 그래서 산책할 때마다 아주머니들이 어머, 조권 씨는 무슨 고라니 새끼를 키워요. <laughs>
자, 그려볼까?
아, 내가 진짜 그림 진짜 너무 못 그리는데 큰일 났네.
난 더 못 그릴 텐데, 나 진짜 못 그리는데.
아, 은광이 부자다.
자, 일단은
바빠다.
지금 두 분 다 날 그리시고 계시구나.
아, 이게 어려운데.
아, 진짜 그림 너무 못 그리는구나.
갑자기 미술 시간이 됐어.
<laughs> 야, 이거 눈썹이 조금 진하시고.
야, 둘 다 근데 잘생겼다.
<laughs> 아니 이런 사람이 없는 것 같은데. 아, 이게 웃겨.
야, 근래 들어 한 것 중에 제일 열심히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와, 저도 요번 연도에 이렇게까지.
재밌네.
아, 그림 너무 못 그린다 나 진짜. 와, 미치겠네. 이거 어떻게 그리지? 이렇게 또 그러니까 오랜만에 동심의 세계로 온 것 같아요. 아.
그지? 재밌어. 아, 나 보지 말까. 얘네 거 괜히 얼핏 봤어.
<laughs> 보면 안 돼요.
자,
기대된다, 기대된다.
우리가 그린 서은광의 그림은 하나, 셋.
<laughs> 미선 선생님 아까 그리시면서 와, 은광이 잘생겼다. <laughs> 그릇이.
아니 누나 여기 눈이랑 여기 광대 너무 먼 거 아니에요? <laughs> 근데 캐리커처 같다.
그러니까 이 느낌이 좀 있네요.
예, 예.
캐리커처 느낌 있고.
약간 피카소 그림 같아.
최선을 다했어요 진짜.
아, 눈이 진짜 피카소 같다. 마음에 드는 건 이제 건이 형 건데 딱 봤을 때 은광이다 하는 건 요거.
자, 이번에는 권이. 자, 하나, 셋.
기대된다.
우와!
오! 누나! 오, <laughs> 오, 진짜 대박!
이번에는 권이. 그리다 보니까 권이 게 조금 이쁘게 된 것 같아서.
누나가 진짜 약간 캐리커처 맞나? 약간 그렇게
오,
약간
그리시네요.
완전.
권이는 좀 이렇게 소녀소녀한 면이 있잖아.
네.
네네네. 대박이다 진짜. 와, 이거는.
<laughs> 얘네 고라니를 그려.
우주 괴물이, <laughs> 우주 괴물이야, 이거는.
아니, 요렇게 있는 거를 하고 싶었는데.
강아지의 얼굴과 문어 다리를 얘 그 약간
오. <laughs>
예, 아.
콜라보레이션이네. 그리고 두 분 다 레드 힐을 되게 포인트로 잡아주셨네요.
오.
자, 이제 나 그린 거 안 보면 안 되지.
아, 그래도 이건 좀 늘었어.
입 큰 거예요. 이거 입이에요. 이거 혀.
입이 여기부터 여기까지야?
아.
이거 프라이팬.
갖고?
계란 후라이팬.
아, 그다음에
포인트를. <laughs> 근데 이제 뽀글머리를 좀 이제 잘 살려서.
이거 비숑 아니에요? <laughs> 저희 비숑 프리즈 아니에요, 그거?
나름 되게 이쁘게 하려고 순정 만화처럼 이렇게 해놨어 지금 눈동자 이렇게.
<laughs> 이거 이게 아직도 그 실력이에요, 저는. 예.
그러니까.
이 그림을 분석해 주실 전문가분들 모셔보겠습니다.
응. 아,
오, 분석.
당 떨어져 갑자기.
이걸 우리 10년 할 수 있다고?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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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문가님을 모셨는데 무슨 전문가세요?
저희는 더 샌드박스라고 해서 NFT와 그리고 메타버스를 합쳐놓은 플랫폼을 운영하고 있는 사람들이거든요.
아, 샌드박스 분들이신 거예요?
네. 네.
NFT가 뭐의 약자예요?
뭐예요 도대체?
Non-fungible token이라고 하는데 대체 불가 토큰이라고 할 수 있어요.
아, 요즘에 NFT 관련된 그걸 너무 많이 저도 들어가지고 이제 좀 전 알 것 같아서 또 저번 주에도 다 수업 받고 왔어요, NFT.
진짜? NFT가 뭔지 설명을 좀 해주세요.
그러니까 약간 쉽게 얘기하자면 우리 가상 그 세계 속에서 뭐
저 죄송하지만 전문가님이 설명해 주시는 게.
그게 나을 것 같습니다.
<laughs>
혹시 세 분 다 부동산 가지고 계신가요?
네, 좀 많아요.
등기라고 하는 거를 친다고 하죠.
네.
등기라는 것의 목적 자체가 내가 이것을 가지고 있다는 거에 대한 증명을 하기 위해서 하는 거잖아요. 디지털 세계 안에서 내가 가지고 있는 이미지나 영상, 음악 등이 있을 건데 이게 내 거라고 증명할 수 있는 수단으로서 활용되는 게 NFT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온라인상에서 땅 투기라는 거네요.
땅 투기일 수도 있죠. 네. 더 샌드박스 같은 경우에는 여기 안에 또 부동산의 개념을 가진 랜드라는 개념이 또 따로 있어요.
걔도 있어? 아, 있어요.
최근에 2021년부터 많은 붐이 일어났었는데 그중에 하나가 NFT 아트라고 해서 많은 창작자분들이 그림이라든지 영상 이런 것들을 NFT화 시켜서 유통하시고 그걸로 수익도 창출하시고.
그 돈이 돼요, NFT가?
그래서 실제로 그냥 일반인들도 아트 같은 거는 다 그냥 해서 올린다고
응.
뭐 그림이고 뭐 그런.
하더라고요. 그래서 진짜 수만 가지가 그 사이트에
그럼 그걸 구경하다 이제 마음에 들면은 사는 거예요?
그럼 그 내게 되는 거예요?
그렇죠.
그럼 가장 비싼 NFT는 뭐였어요?
아, 제가 하나 질문을 드려야 되겠네요.
네, 네.
네. 미선님께서 5,000일 동안 컴퓨터로 그림을 그리고 그거를 모아서 NFT로 발행을 했다고 해보죠. 그러면 그 가치는 얼마 정도?
그럼 50억은 받아야죠.
와, 어마무시하지, 5천에.
5천일 채우지 못하고 죽을 수도 있어. 야, 5천일이 몇 년이에요, 벌써. 내가 나이가 몇인데.
실제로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하셔가지고 컴퓨터로 그림을 5,000일 동안 그리시고 700억을 받으셨거든요.
그 현재 NFT에서 돈을 버는 사람이 있긴 있네요.
저희 플랫폼에서도 재밌는 게 아주 어린 친구가 한 달에 거의 한 500만 원에서 600만 원 정도를,
뭘 해서요? 캐릭터 같은 걸 만들어서?
저희 플랫폼 같은 경우에는 3D 모델링을 할 수 있는 되게 간단한 툴이 있어요. 그걸로 이제 캐릭터도 만들고 아이템도 만들어서 수익으로 이제 뭐 용돈벌이도 하는데,
용돈이요?
<laughs> 5, 600.
500원, 500원.
현타오네 이거.
너 손가락 빨대가 많잖아.
<laughs> 그쵸 누나.
<laughs>
밥에 물 말아 먹어요. 꼭 그림이 아니어도 막 하일 이런 것도 NFT화 시킬 수 있겠네요.
아디다스라든지 나이키 이런 브랜드들에서 NFT를 구매를 하면 실물을 이제 전달을 해준다거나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한 경우도 있었어요.
신발을 팔더라고요, NFT로.
그렇죠.
근데 좋다. 은광이가 어디에도 발표하지 않은 노래를 하나 NFT에만 올리는 거야. 그리고 권이는 나만의 핸드메이드 힐을 만들어서 이건 어디에도 판매하지 않는데 NFT에서만 할 수 있는 거야.
실제로 BMW 같은 경우에는 앞으로 내연기관이 사라질 거라고 생각해서 M 시리즈라든지 이런 차들의 엔진음을 다 녹음을 해서 NFT로 올려놨어요.
아, 소리를.
와.
그럼 저는 예를 들어서 일어나! 학교 가야지! 이러고 녹음해서 올리면
충분히 가능합니다. 네.
국민 알람이 될 수도 있어요.
너 어떡하려고 그래? 얼른 일어나! 얼른 얼른 일어나! 몇 번을 깨워! 이런 거로. <laughs> 쉽게 말하면 레디 플레이어 원이라는 그 영화, 스티븐 스필버그 영화에 보면은 가상으로 들어가서 그 안에서 모든 게 이루어지잖아요.
예, 영화. 맞아요.
또 다른 세상이 펼쳐지는 거지.
오, 정리 좋아.
진짜 정리다.
오, 역시.
<laughs> 그게 반복하는 일이란다. 자, 그럼 우리 그림 그린 건 어떻게?
지금 작품 그려주신 거를 좀 디벨롭해서 NFT로 만들 거예요.
오.
오, 그럼 니네 좀 잘 그리지 그랬어.
<laughs> 좀 죄송스러운데, 이거.
디벨롭을 많이 할 거예요.
아, 그죠? 정말 많이 해줘야 돼.
아, 그래요? 그거 없어질 것 같은데.
예쁘게 잘 디벨롭 해보겠습니다.
아, 우리 그림을 디벨롭 해주시는 분들이래.
<laughs>
아, 저 그림 어때요, 근데?
되게 다 역시 연예인분들은 다르다. 굉장히 개성이 넘치고.
성격 되게 좋으시다.
그 NFT를 구매해 주시는 분들을 초대해서 저희가 한번 밥집을 열어보자.
오!
오, 너무 좋다, 누나.
야, 이거 너무 재밌겠다.
잠깐만, 내가 힘들어지는 거잖아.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세 명이 그린 그림이 디벨롭 돼서 미선이네라는 랜드를 만들어서 그 안에 그림들을 디벨롭해서 올릴 테니까 참여하는 친구들을 진짜 오프라인에서 미선이네 초청해서 그때 이제 조권 서은광에 와서 일할 거야.
오. <laughs> 아, 일일 알바.
또?
일을 해야지. 그럼 우리가 고정이라고 생각해.
아르바이트로.
아, 근데 너무 재밌었어요, 진짜 누나.
그지? 공부되지?
NFT에 관련된 촬영을 하니까 그래도 그냥 일반적으로 드는 것보다 훨씬 쏙쏙
그지, 그지, 그지.
그리고 이제 NFT가 사실 아직 많은 분들에게 좀 어렵고 다소 이제 부정적일 수 있는데 이 순기능도 굉장히 많거든요. 시대가 바뀌면서 이 좋은 점들만 싹싹싹 남아서 모든 사람들에게 또 행복감을 드릴 수 있는 날이 왔으면 좋겠네요.
활성화되고.
미선이네 꼭 와야 된다.
네.
자, 우리 여기서 인사할까? 요원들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안녕. 기대된다. 이게 어떻게 변화돼서 거기 올라갈지.
진짜. 그러게요, 궁금하다. 나중에 좀 잊고 있다가 연락 올 거 아니에요.
근데 나는 부탁드릴게요. 요런 개성은 좀 살려주세요.
<laughs> 다 없앨까 봐.
전 이게 마음에 들어요.
<laughs>
이거는요, 부탁이요. 요 빨간 혀 좀 없애주세요.